안녕하십니까. 불타는 주식TV의 최광훈입니다. 여러분들이 제가 그동안 추천했던 종목들을 이 포트폴리오를 구성해서 매수를 했더라면은 아마 상당히 성공적이었다, 저는 그렇게 봅니다. 근데 이번 장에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하고 싶은 얘기는 이 장은 기본적으로 유동성 장세이기 때문에 경기가 좋든 나쁘든 크게 문제가 안 되고요. 시중에 넘쳐나는 돈이 갈 바를 모르기 때문에 조그만 그 어떤 재료만 나와도 주가는 받쳐진다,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당분간은 그 재료주, 개별 중소형주 위주의 발빠른 순환매가 유효하다 보고요. 우리가 이제 주식을 하는 그 기법에서 가장 쉬운 기법이 뭐냐면 눌림목 매입입니다. 눌림목 매입. 눌림목 매입이라는 건 뭘 얘기하냐면은 주가가 한 두세 달 동안 횡보를 하다가 급등을 합니다. 그걸 1단계 상승을 하고, 그 1단계 상승한 이후에 조정을 좀 빡세게 하는데, 그 조정할 때 주식을 매입하는 것을 바로 눌림목 매입이라고 합니다. 지금 미코가 급등을 했는데 여러분들 미코 차트를 보시면은 이것도 전형적인 눌림목 매입이라 할 수 있고요. 어떻게 보면 이제 우리 같은 이제 아마추어 투자자 입장에서는 눌림목 매입을 노리는 것도 나쁘지 않은 방법이다. 왜? 주식을 사가지고 마냥 갖고 있는 것은 뭐 쉬운 거 아니지 않습니까? 예, 그래서 눌림목 매입 괜찮은 방법이다. 예, 그렇게 저는 뭐 얘기하고 싶고요. 제가 그 추천했던 종목 중에서 오늘은 뭐 이제 제이엘케이라든가, 그리고 SK바이오팜이 거의 뭐 며칠 동안 꾸준히 올라왔지 않습니까, 여러분들? 이 장은요, 생각보다 그렇게 어렵지 않은 장입니다. 일단 제약바이오라는 하나의 테두리 안에서 순환매가 갈 쪽을 움직여서 미리 잠복근무하면은 제가 볼 때 고수익률 기록할 수 있다, 이렇게 보고요. 뭐 오늘은 제가 이렇게 우연히 보니까 그 RS 오토메이션 같은 이제 공장 자동화 좀 급등하고, 그리고 한편에서 이제 뭐 또 수소차도 좀 움직이는데, 일반인들이 가장 실수하는 게 뭐냐면요, 남의 떡에 너무 집착한다 이 얘기죠. 다시 말해서 내가 어떤 종목을 사서 움직이지 않는다고 해서 오늘 갑자기 치고 올라온 종목에 대한 유혹을 느껴서 내가 있는 거를 손 좀 치고 글로 들어가는 것은요, 여러분들 절대로 금기사항이다. 어떻게 보면 이 주식은요, 철학이다, 이렇게 보셔야 돼요. 주식을 잘하려면은 일단 내가 갖고 있는 어떤 그 투자 철학이 먼저 확립이 돼야 된다. 그리고 내가 수양을 해야 된다. 그래서 정신이 확고해야 된다. 이 얘기를 다시 한번 제가 강조드리겠습니다, 여러분들. 눌림목 매입의 관점에서 여러분한테 오늘의 주식을 추천한다면은 앤디포스, 그쵸? 6,700까지 하락했다가 지금 5,000원대에 조정을 하고 있습니다. 또 한 가지, 이게 왜 1단계 상승 후에 조정을 하냐를 또 생각해 본다면 여러분들 투자 경고제도라는 게 있어요. 투자 경고제도는 뭐냐면 지나간 보름 이내에 100% 상승을 하면은 투자 경고를 먹습니다.
아시겠습니까? 근데 제가 주식을 쭉 해온 바에 의하면 투자 경고 한번 어떤 종목이 들어가게 되면은 거의 7, 80월 종목은 더 이상 올라가지 못합니다. 다시 말해 세력들이 눈치를 본다는 얘기죠. 그러니까 지금 같은 중소형 세력주 장세에서는 세력들이 이 투자 경고를 안 받기 위해서 나름대로 간교한 교활한 술책을 쓴다. 여러분들 이렇게 생각하셔야 돼요. 그래서 충분히 더 올릴 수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것이 더블이 되면 귀찮으니까 복잡해지니까 오히려 세력들의 주식으로 밀어버리는 겁니다. 예, 그래서 지금은 여러분들이 어떤 종목을 사야 되냐면은 눌림목 매입을 할 때다 이렇게 보고요. 눌림목 매입에서 가장 좋은 종목은 제 판단에 의하면은 앤디포스, 그다음에 파멥신 이 두 종목이 저는 뭐 상당히 좋지 않겠느냐. 그리고 뭐 이제 그 SK바이오팜 여러분들 차트를 보시면요. 26만원 찍고 지금 하락을 했습니다. 16만원까지. 그리고 지금 다시 반등 추세인데 따지고 보면 그 종목도 26만원의 1차 고점을 찍고서 눌림목 단계라 보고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도 SK바이오팜 계속 따라붙으면서 매수해도 좋다고 봅니다. 이제 그리고 이제 뭐 파멥신이죠. 파멥신도 역시 눌림목 매입의 전형적인 차트 모양을 갖고 있으니까 파멥신을 저점 매수를 계속 유지하고 보유한 종목은 절대 팔면 안 된다 이렇게 보고 있고요. 그리고 이제 또 제이엘케이 같은 경우는 이제 뭐 1단계 상승을 하지는 않았어요. 그러니까 아직 눌림목 매입도 안 됐는데 현 상태에서 1단계 상승을 위한 시도를 하는 거니까 제이엘케이에 대해서 지속적인 보유 및 저점 매수 전략이 유효하다 막 이렇게 봅니다. 그리고 다시 한번 제가 강조하는데 여러분들, 내가 이 종목이 안 움직인다 했을 때 그 이유가 뭔가, 그리고 얘가 1단계 상승 후에 조정을 하는 건지 이것들 여러분들 잘 판단해 보시고, 내 주식이 안 움직인다고 지금 반짝이 쪽으로 몰려 들어간다는 건 마치 밤에 파리 모기들이 불을 켰다고 해서 글로 뛰어들어서 산화하는 거랑 똑같은 양상이니까 그 말을 여러분들 유념하시고, 예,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